가장 약한 보스 안다리엘을 잡으면 과연 득템할 수 있을까요? 디아블로에서 가장 많이 사냥되는 보스 몬스터 중 하나인 안다리엘. 아, 얘도 있었지. 모자이크 신으로 안다리엘을 130번 잡아보겠습니다. 목표는 두 가지입니다. 모아놨던 정수들과 합쳐 면죄를 만들기 위해 안다 정수를 좀 모으고 유니크 세트 아이템들을 득템하는 것. 그럼 바로 출발해볼까요? 모든 사냥터를 돌 수 있는 모자이크 신을 키우고 있지만 정작 안다리엘 파밍은 이번 시즌에 한 번도 하지 않아 길 찾는 방법부터 다시 공부했습니다.
메피는 입구가 있으면 나가서 왼쪽, 반대로 안다는 나가서 오른쪽.
오, 첫 판부터 정수 득 느낌이 좋네요.
반지.
두 번째 유니크 링?
유니크 링이 나왔는데 첫 번째 유니크 링은 과연?
또 나겔링.
네겔링. <laughs> 방어라 뭐야?
안다리엘의 부하가 준 거대 부적이 스킬참이 나왔습니다. 방어라는 인기가 없으니 버리겠습니다.
나와라. 오!
Unique battle belt 눈싸움이 나왔네요.
자, battle belt unique가 나왔어요. 자, 이거는 지금 눈싸움이죠? 시공 갑옷 나왔죠?
Ladder 후반인 지금은 시곤 갑옷이 시세가 없으니 바로 바닥에 버려주겠습니다.
오늘 안다 언니 느낌 좋은데?
아직까지 큰 득템은 없지만 뭔가 오늘은 느낌이 좋습니다. 이 기운을 유지해서 계속해서 사냥해보겠습니다.
반지.
오, unique 데모나이드 세시 귀깨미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미확 탈목을 먹었는데요.
탈목 갈게요. 탈목. 하나 둘, 얍. 그거는 사기지.
거리.
다음 바퀴 연달아서 나온 별 모양 미확 탈목 과연?
별 모양 탈목. 하나 둘 셋.
네, 다음 10어브.
오! 정수! 티아라는 까봐야지.
정수와 티아라가 나왔는데요. 다른 건 몰라도 서클린류는 꼭 까보는 편입니다. 매직으로 나왔을 때 3부분 기술 20회캐나 3솥 30달려, 30덱스 20회캐 같은 옵션이 뜨면 시세가 있는 편인데 생각보다 3스킬이 잘 나오더라고요.
무술선수가
네가 여기서 왜 나와?
하루 루비.
코룬이 나왔습니다. 하지만 저도 자존심이란 게 있으니 20번 이상 룬만 득템이라고 하겠습니다. 정수. 시곤 그만 나와라 진짜 이씨. 또 정수. 아이템도 안 나오고 체력도 떨어지고 기분 전환할 겸 구독자 형님과 내기를 했는데요. 네, 졌습니다. 오늘 점심은 오리탕이다. 파밍이나 하러 가야지.
템 아무것도 안 주는 거 실합니까? 언니까지 그럴 거야? 옛말에 이런 말이 있죠. 첫 끝발이 개끝발이다. 정말 이대로 끝인 걸까요?
반지.
어?
반지. 목걸이.
어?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유니크 반지와 목걸이가 한꺼번에 나왔습니다. 과연 첫날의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해줄 유니크 반지 목걸이가 나올... 제발 하나만.
좋아, 좋아, 좋아.
둘째 날입니다. 역시 시작은 정수죠. 오, 졸몹을 잡아 유니크 와부츠 선혈기수가 나왔습니다. 통칭 고어로 이 신발은 물리딜 기반 캐릭터들이 좋아하는 신발이죠. 강타 옵션이 있어 미르미돈 그립으로 업그레이드해서 킥 데미지를 증가시켜 모자이크 신이 우버 사냥할 때 사용하기도 합니다. 방어력이 조금 아쉽긴 한데 나쁘진 않습니다.
브랜드 탑.
거대부적!
유니크 거대부적, 공포의 영역이 아니니 이 거대부적은 당연히 기드참이겠죠. 인벤토리에 있는 기드참을 공용창고에 넣어두고 빨리 감별해보겠습니다.
오, 꽈배기 모양. 깔맞춤이죠? 이거 좋은 거 나오면 제가 들면 돼요. 하나, 둘, 셋.
오, 수치가 꽤 좋습니다. 모양도 제가 가지고 있던 꽈배기 참들과 깔맞춤해서 사용할 수 있겠네요.
부러워서. <laughs> 하천에 어죽 먹으러 갔던 것 같아.
졸몹에게 트랑장이 나왔습니다.
레이디 플라이트.
예, 충성. 반갑습니다. <laughs> 반가워요.
안다에게 탈벨이 나왔습니다. 역시 매찬의 위력일까요? 세트 아이템이 잘 나오네요.
항상 물어보면 오! 헤비벨트, 헤비벨트, 빙벨, 빙벨.
또 빙벨이 나왔습니다. 이번 시즌에 빙벨만 5개째입니다. 빙 뜯으라는 건가?
목걸이.
이번엔 진짜 탈목?
하나, 둘, 셋. 야!
탈목이 이렇게 안 나왔나요? 아참! 저번 영상 이후로 벌써 구독자가 11,155명을 달성했습니다. 모두 여러분 덕분입니다. 어쩌면 올해 목표인 15,000명까지 가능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제 그만 놀고 마저 사냥하러 가겠습니다. 그렇게 나머지 바퀴를 모두 돌고 안다리엘 130바퀴를 돌아서 나온 아이템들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목걸이.
안다리엘을 130바퀴 돌며 나온 아이템입니다. 추천해 주실 만한 사냥터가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리고 좋아요 잊지 않으셨죠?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